안녕하십니까, 용공암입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 2025년 띠별 나이별 운세, 오늘 소띠 해드릴 차례죠. 소띠 29세, 41세, 53세, 65세, 77세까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29세 정축생으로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? 29세 정축생분들로 봤을 때는 정축생분들은 을사년 한 해가 좀 운기가 많이 막혀가는 한 해가 될 것이다. 자, 이렇게 보여집니다. 자, 이 9수에 29세가 되시는 이 정축생분들, 9수에 액살의 기운이 좀 많이 같이 들어오게 됩니다. 이 액살이란 것은 이 주변에 이 무당 선생님들께 가셔서 말씀을 하시면 쉽게 쉽게 이 무당 선생님들이 좀 풀어갈 수 있는 그런 살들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될 건 없습니다. 그러나 이제 이 정축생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 내가 좀 을사년에 많이 막혀간다, 운기 자체가 많이 막혀 있기 때문에 그것을 느끼시기에 좀 크게 느껴지실 수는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정축생 분들 중에서 많이 좀 힘든 것을 느껴지시는 분들은 제가 뭐라고 따로 드릴 말씀은 없는데 주변에 이 무당 선생님을 찾아가셔서 이 액살을 한번 풀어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이다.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. 정축생 여러분들 좀 많이 좋지 않은 을사년 운기가 정축생 여러분들 좀 많이 힘들게 할 수 있으니까 힘들 내시기 바랍니다. 제가 뭐 더 이상 나쁜 것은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. 자, 다음으로 41세 을축생 분들 한번 볼까요? 41세 을축생 분들. 자, 정축생 분들과는 좀 많이 다르게 운기가 많이 열려지게 됩니다. 축하드립니다. 을축생 분들은 금전운, 그리고 사람이 내 옆에서 사람이 많이 도와주는 귀인, 귀인의 운이 많이 열려지게 됩니다. 그래서 내가 이루고자 했던 소원을 성취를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을사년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또한 가정으로도 성부를 많이 받으셔서 가정으로도 안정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을사년 한 해가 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. <clears throat> 41세 을축생분들은, 41세 되시는 을축생분들은 뭐 나쁜 게 별로 없어요. 나쁜 게 별로 없이 큰 운으로 작용을 좀 할 수 있겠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다음으로 53세 계축생분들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53세 계축생분들은 자, 금전으로 봤을 때 을사년 한 해가 좀 힘들게 가는 한 해가 될 것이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자, 계축생 분들이 최근 2, 3년 동안 좀 많이 좀 좋으셨어요. 제가 2, 3년 동안 좀 많이 좋으셨습니다. 돈도 좀 버셨고, 제가 아는 주변에 우리 계축생 분들도 좀 뭐 투자를 하시거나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좀 크게 좀 일어서신 분들도 계시고, 최근 한 2, 3년 동안. 자, 그런데 그 운이, 그 좋았던 운이 조금은 좀 가라앉는 그런 을사년 한 해가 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. 자, 이 계축생 분들은 그동안 내가 이루었던 것을 조금은 내가 주변의 분들과 조금은 나눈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이 주변 분들을 이 기회에 좀 챙기시고 하면 뭐 손재가 안 되거나 손재수가 발생이 된다거나 뭐 크게 상심할 일이 없이 그냥 내가 나눈다, 다시 재투자를 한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좀 편하게 지나가실 수 있겠습니다. 뭐 크게, 그래도 뭐 크게 손재가 뭐 나지 않게 뭐 내가 좀 주변을 많이 둘러보는 그런 또 새로운 또 기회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뭐 크게 나쁠 건 없어 보입니다. 또한 이 계축생 분들은 을사년에는 그동안에 투자를 하기 위해서 좀 해놓은 것이 있다면 을사년에 조금은 정리가 좀 필요한 시기라고 보여지고, 정리할 게 있다면 정리를 좀 하시는 것이 손실을 조금이라도 좀 줄이는 방법이 될 것이다. 이 을사년에 한 해 동안 좀 쉬어 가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좀 빼놓을 거 빼놓으셨다가 또 다음 해에 다시 또 기회를 엿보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
자, 다음으로 65세 우리 신축생 소띠 한번 볼까요? 우리 신축생분들, 이 신축생분들로 볼 때 이 신축생분들은 운적으로 큰 운으로 좀 대운으로 좀 들어오셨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금전운이나 그리고 사람 그리고 가정 뭐 어느 것 하나 빠지는 거 없이 큰 운으로 작용을 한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금전적으로는 투자 또는 뭐 투자 또한 좀 많이 하셨고, 그동안에 그 투자를 하셨던 부분에서 만약 투자를 많이 하셨다면 그 투자에서 많은 큰 이득이 발생이 될 것이고, 뭐 그렇기 때문에 신축생분들 금전이나 그리고 사람이나 그리고 뭐 가정으로 봤을 때 큰 성부를 보는 그런 좋은 을사년 한 해가 될 것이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하실 거 없이 좋은 한 해, 그리고 대운으로 들어오는 한 해가 될 것이다. 신축생분들은 요 대운이 좀 제대로 잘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좋은 일이 좀 많이 생기실 것 같습니다. <coughs> 자, 다음으로 77세 우리 기축생 소띠분들. <clears throat> 자, 뭐 기축생 소띠분들은 다른 거는 다 좋아요. 우리 65세 신축생 소띠분들보다 뭐 크게 빠지는 거 없이 다른 건 다 좋아 보입니다. 뭐 금전으로나 가정으로 둘러보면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는 참 좋아 보입니다. 자, 그런데 우리 기축생 소띠분들은 을사년에 몸수로 좀 치는 것이 좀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 몸이 좋지 못하셨던 분들은 내가 아프던 곳이 조금 더 아파지실 수가 있겠고, 몸이 좀 좋으셨던 분들은 좀 이 몸이 내가 컨디션이 좋으셨어도 이 을사년 한 해에는 좀 무기력해진다거나 어디 낙상을 하신다거나 몸을 좀 다치는 일이 좀 발생이 많이 될 것입니다. 그래서 건강관리, 이 뼈 관리에 좀 많이 좀 주의를 기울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 점만 좀 주의를 하신다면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을사년 한 해가 좀 좋아 보인다, 이렇게 보여지니까 건강관리에만 좀 신경을 많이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이 2025년 띠별 나이별 운세 소띠를 살펴봤고요. 다음 이 시간에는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용궁암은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용궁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